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쓴 책 생존독서의 두 번째 챕터 독서는 나를 찾아가는 길이라는 어, 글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그 글의 일부분을 읽고 얘기 나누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 글은 여러분에게 독서를 왜 해야 하는지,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음, 생각해 볼 수 있는 글이라고 생각해서 선택했습니다. 음, 지금부터 한번 읽고 또 나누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세계적인 경영 구루 중에 한 사람인 세스 고딘은 새스고든 생존을 이야기하다 에서 우리가 노예처럼 행동하는 이유는 유전적으로 그렇게 하도록 기록되었기 때문이며 사회적으로 그렇게 하도록 유도되고 먹고 살기 위한 생계 수단으로 직장에 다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또 개인을 업무 성향에 따라 노예, 농부, 사냥꾼, 마법사로 나누고 왜 많은 사람은 스스로 노예가 되기를 원하며 왜 그렇게 많은 기업은 노예를 고용하는 데 열정적인가 하고 의문을 던진다. 이에 대해 세스 고딘은 인간의 유전자는 급격한 외부 변화로부터 도피할 수 있는 안전한 은신처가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한다. 기업은 안전을 제공함으로써 사람들이 직장에서 일하도록 유도한다. 유전자의 목표는 숙주인 우리가 자식을 낳고 성공적으로 성장하기 전에 죽임을 당하는 것을 피하도록 하여 자신의 생존 기간을 늘리는 것이다. 그리하여 강력한 보스가 있는 큰 기업에 다니는 것은 유전자의 희망이 실현되는 일이며 많은 사람은 이를 매우 이상적인 시나리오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런 시스템 속에서 인간은 언제 폐기될지 모르는 소모품이며 사회는 그 소모품을 언제라도 대체할 수 있도록 교육을 획일화하고 정형화해서 고급 노예를 대량 생산하고 있는 것이다. 세스 고딘은 유전자가 원하는 방식인 생계 유지를 위한 직업을 갖지 말아야 하며 자신의 경력에서 진화를 만들어야만 한다고 조언한다. 기업을 변화시키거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은 각자의 몫이며 기업이 원하고 자신의 유전자가 원하는 노예의 삶을 끝내고 농부 또는 사냥꾼이 되어야만 한다고 제안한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 세스 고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유전자가 원하는 노예의 삶을 멈추고 농부, 사냥꾼의 삶을 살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중 누구 몇몇은 마법사가 되기도 하겠죠. 자, 그 시작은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혹은 일주일에 한 번 일상에서 벗어난 새로운 일을 시도해보는 것이다. 평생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들을 해보는 것이다. 이런 경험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신상에 아무런 해도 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낯설지 않게 되면 진화는 습관이 된다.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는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정말 다양한 삶의 스펙트럼을 가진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들의 공통적인 참여 목적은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 진정한 나를 찾고 싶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 라는 것입니다. 음, 정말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는 내내 이 사회가 요구하고 또 부모님이 요구하는 삶의 목적에 따라서 또 목표에 따라서 그것을 성취하며 살아온 사람들, 우리 사회의 모범생이고 엘리트인 그들이 몇 살이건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 진정한 나를 찾고 싶다 라는 질문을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것은 어쩌면 축복이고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요. 지금껏 살아오면서 남들에게 좋아 보이는 것, 꼭 해야만 하는 일, 이런 것들에 중심을 두고 살아왔다면 나를 찾는 여정에서는 좀 다른 선택과 결정, 그리고 그것에 따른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런 분들에게, 어, 그림책이나 또는 초등학교 아이들이 보는 생활동화도 종종 권해드립니다. 짧고 단순한 글과 우리의 직관을 자극하는 단순한 그림이 우리를 단숨에 어린 시절로 데리로, 데리고 갑니다. 독서는 이렇게 우리의 어린 시절에 치유되지 않은 상처들도 회복할 수 있게 하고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성장시켜서 노예의 삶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지금 당신이 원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이 무엇으로부터 기인한 것인지 알 수 없다면 그림책이나 어린이 동화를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노예, 농부, 사냥꾼, 그리고 마법사 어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싶으신가요? 책이 여러분을 마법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할 거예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또 댓글로 질문 달아주세요. 우리 함께 성장하는 마음성장학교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